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연말 바쁘시고 또 오늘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글 사랑 그런 정신으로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아시다시피 오늘 이 기자회견은 우리 민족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. 김삼열 우리 독립운동단체를 대표하시는 분들, 또 이 추진위원 리대로 위원장이라든가 세종대왕 기념사업회 최홍식 회장님, 그리고 또 많은 전 변협회장 하신 이찬희 변호사님, 그리고 오늘 여러분 혹시 조선일보 조간 보셨습니까? 이 혼돈한 이 정치 세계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 우리 정대철 헌재계 회장님의 정말 가슴 뛰게 하는 좋은 글을 제가 보고 와서 아직도 우리에게는 희망은 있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쨌든 우리 곽경원 회장님 얼굴도 또 보이는군요. 보니까 그 외에 오늘은 이 대회는 우리 대한민국 한글을 사랑하는 대표적인 인사, 그리고 독립과 통일을 염원하는 대표적인 인사, 그리고 세계적인 지금 운동 우리 동포 단체들이 모였습니다. 이 자리에 지금 미국 상공인 총연합회 이사장을 하고 계시는 김형률 이사장도 자리를 같이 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세계 시민대회인 것 같습니다. 광화문 현판을 우리 자랑스러운 한글로 바꾸자고 하는 세계 시민대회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부디 긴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우리 한글이야말로 세계 많은 언어가 있습니다. 글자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과학적인 글로 세계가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한글이야말로 우리 한민족의 창조적인 능력을 상징하는 바로 그런 글자이기도 합니다. 우리 한민족이 가지고 있는 창조적 문화 능력을 상징적으로 알려주는 글이라고 하겠습니다. 오늘 대한민국 수도의 상징인 이 광화문, 이 광화문의 현판을 한글로 쓰자는 이 세계 시민대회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이 뜻이 저는 곧 꽃피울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대한민국의 간판이나 다름없는 광화문을 중국 글로 단다는 것은 망발입니다. 그렇습니다. 한시라도 빨리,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. 한글로 바꿔달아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로 세웁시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한글 만세!